누구도 말은 안 하지만 요즘 세상 뭔가 이상하다는 건 다들 느끼고 있는 것 같다. 이자는 올랐지만 물가는 더 빨리 오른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사는 건 점점 버겁다. 나는 그럴 때마다 비트코인을 떠올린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그걸 조금씩 쌓아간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나는 지금 싱가포르에 산다. 겉보기엔 평화롭고 늘 반짝이는 도시처럼 보이지만 이곳에서 살다 보면 자주 깨닫게 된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가만히 있으면 밀려난다는 걸 느끼게 된다. 최근엔 주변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만 들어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해진다. 어느 지인은 렌트비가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고 하고 이사를 고민하면서 매일 밤 부부싸움이 잦아졌다는 얘기도 들었다. 또 어떤 부부는 아이 학교를 옮겨야 하나 고민 중이라던데 그 말 뒤엔 생활이 얼마나 팍팍해졌는지가 조용히 묻어 있었다. 한국에서 막 건너온 가족은 생활비가 생각보다 빠르게 나간다며 적응이 어렵다고 했다. 아이 학원비, 식비, 교통비, 들리는 이야기마다 지출만 늘고 있다는 말뿐이었다. 나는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 나면 항상 한 가지 질문이 따라온다. 나는 과연 준비되어 있을까? 내가 믿고 쌓아온 것들은 이 불확실한 시대를 견뎌낼 수 있을까? 나는 그 질문에서 도망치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그렇게 돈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 예전엔 단순했다. 돈을 많이 벌고 은행에 넣고 이자 붙는 걸 보면 안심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잔액은 그대로인데 살 수 있는 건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제야 깨달았다. 돈이 사라진 게 아니라 돈의 힘이 사라지고 있다는 걸. 돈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구매력을 지키는 게 중요했다. 그걸 지켜줄 수 있는 게 뭘까? 나는 그렇게 비트코인이라는 단어를 처음 제대로 마주하게 됐다. 비트코인을 처음 봤을 땐 솔직히 반신반의했다. 너무 요란한 뉴스들과 하루에도 몇 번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가격을 보면 이건 아니겠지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궁금했다. 이건 그냥 투기인지 아니면은 진짜 새로운 시스템인지 말이다. 그래서 시간을 들여 조금씩 공부했다. 그리고 알게 됐다. 비트코인은 누구도 조작할 수 없고 누구도 더 찍어낼 수 없고 전 세계 어디서든 똑같이 작동하는 자산의 중력 같은 존재라는 걸. 그 순간 처음으로 마음속에서 이건 진짜일지도 모르겠다는 소리가 들렸다. 그 뒤로 나는 매달 조금씩 비트코인을 사기 시작했다. 커피 한 잔 아껴서 점심 한 번 줄여서 그렇게 모은 몇천 원, 몇만 원으로 사토시를 조금씩 쌓아간다. 나는 지금 거대한 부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니다. 그저 모두가 무너지는 날에도 내가 버틸 수 있기를 바랄 뿐이다. 주식 시장이 흔들려도 환율이 요동쳐도 나는 조용히 내 속도를 지킨다. 왜냐면 이건 남들과 경쟁하는 투자가 아니라 나 자신과 약속한 생존 프로젝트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자주 묻는다. 지금 사도 돼?
떨어졌는데 괜찮아? 그럴 때마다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가장 좋은 시기는 십 년 전이었고 그 다음 좋은 시기는 바로 오늘이야 라고. 누군가는 부정한다. 누군가는 비웃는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다. 이 사소한 습관이 내 미래를 바꿀 수도 있다는 걸. 그리고 만약 정말 언젠가 세상이 무너지는 날이 온다면 나는 말할 수 있을 거다. 그래도 나는 준비했어. 그리고 지금 나는 살아남았어. 나는 이걸 단지 투자라고 부르지 않는다. 이건 내 가족을 위한 보험이고 아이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유일한 독립적인 자산이다. 지금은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아도 괜찮다. 조용히 천천히 시간을 친구 삼아 쌓아가면 된다. 언젠가 이 구조를 이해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때가 되면 늦지 않게 시작한 오늘의 내가 참 다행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거다. 세상이 어떻게 바뀌든 나는 알고 있다. 그 누구도 나 대신 내 미래를 지켜주지 않는다는 걸. 그래서 나는 오늘도 사토시 한 줌을 나의 시간 속에 저장해 둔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